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의 치열한 변형리그 빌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연쇄번개와 번개덫 사이에 있는 이상한 빌드를 따라하다가 이상한 걸 깨우치고 연쇄번개 마인, 아크 마인으로 전향했었습니다. 연쇄번개는 그 자체로 지뢰 빌드가 아닙니다. 스킬을 지뢰로 변형시켜주는 gem을 사용하고 나면 아크마인이 되는 거예요. 티어가 낮은 지도에서는 너무 행복했어요. 왜냐하면 연쇄 번개라는 스킬 자체의 잡몹 클리어 속도와 그 편의성이 뛰어난 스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장 문제가 되었던 점은 보스와의 싸움에서 너무 약했었죠. 실제로 영상을 보시면 14tier 이상의 타락이 발린 지도에서는 손이 부서질 때까지 마인을 깔고 연쇄 번개를 터뜨리면서 적 공격에 대한 무빙도 해야 했습니다. 물론 쫄몹이 나올 때까지 보스의 체력을 까지 못해서 포탈 컨트롤도 자주 해야 했었어요. 플라스크를 채우기 위해서 말이죠. 한 5분 정도는 보스에게 딜을 했던 것 같아요. 정말 힘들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딜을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poe.ninja에서 참고를 시도해 보았지만 당시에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은 1엑짤 정도. 이 돈으로는 무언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자기 전에 김느님의 구형 번개 마인 영상을 보게 되었죠. 연쇄 번개와 거의 비슷한 세팅이고 거의 비슷한 지도에서 체감상 10배 이상의 데미지를 뽑아내는 것을 보고 편한 마음으로 자고 일어났습니다. 대망의 그 다음날 방송에서 구형 번개 지뢰로 빌드를 과감히 변형시켰습니다. 아크마인에서 구형 번개 마인으로 변신할 때 패시브 노드를 비롯한 아이템들이 엄청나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바꿀 수 있었고, 세세한 작업까지 약 1시간 40분 정도 투자한 결과 투자한 돈은 거의 없지만 잡몹 클리어 속도는 비슷하고 보스 데미지에서는 거의 10배 이상의 데미지를 뽑아내는 구형 번개 지뢰 빌드로 환생했죠. 김느님 감사합니다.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테지만 이 빌드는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 조그만한 돈을 투자해도 16tier 타락 발린 지도까지 쭉쭉 잘 돌 수 있습니다. 물론 죽지 않고 도는 건 아니고 제 피지컬로는 조금 자주 죽는 정도입니다. 그렇다고 딜이 모자라다는 생각이 들 정도는 아니며 단지 생존 기능이 다소 아쉬운 빌드였죠. 손가락으로 커버 가능할 것 같긴 해요. 즉 시즌의 스타터 빌드로는 완벽한 빌드입니다. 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형 번개 지뢰 빌드에 돈을 엄청나게 투자하는 것보다는 다른 빌드에 돈을 투자하는 것이 더 효율이 좋습니다. 따라서 구형 번개 지뢰로 플레이를 하다가 돈이 조금 모이면 다른 빌드로 교체를 해야 하는 거죠. 물론 제가 사이러스를 잡으러 한번 들어갔을 때 사이러스를 잡을 만한 데미지는 나왔습니다. 생존이 문제긴 했지만요.
그게 그건가? 하여간 종합하면 자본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아크마인 빌드를 하시지 말고 구형 번개 마인 빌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지는 마시고 다른 빌드를 물색해서 조금씩 키워주시다가 돈이 모이면 갈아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참, 하나 빠진 게 있네요. 구형 번개 지뢰 빌드 다 좋은데 손가락이 너무 아픕니다. 가령 광산 가면 리듬을 타면서 지뢰를 깔아주면 되긴 하는데 툭툭 단일 스킬 하나 던져서 잡는 다른 빌드에 비해서는 굉장히 손이 필요합니다. 구형 번개 지뢰 스킬이 A에 있고 지뢰 폭발이 D에 있어서 AAD, AAD를 연타해야 합니다. 보스를 만나면 각종 디버프 스킬을 깔아주고 A를 무한히 클릭한 뒤에 지뢰 폭발을 눌려줘야 돼요. 하여간 갈겨 주셔야 되고요. 재빠르게 누를수록 강력해지는 나의 딜을 보면서 행복해지기도 하지만 몇 시간 뒤에 약지 손가락이 얼얼해지면 다른 빌드가 생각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변형리그에서 겪었던 빌드들의 변천사와 그 빌드의 후기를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요. 혹시나 몇몇 분들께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었길 바랍니다. 아참, 전 그래서 이제 무슨 빌드를 할 거냐고요? 데드아이 아이스샷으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